오토바이. 오토바이. 정리 안
그.
그냥 팔아. 살까? 더 싸게 사.
거꾸로 돼.
아, 어떡하냐?
그거 버리라며.
이거 안 먹었다.
근데 안 먹는데 다 먹어.
다 빨아 빨아.
잃어버리면 안 돼.
어? 우리 엄마 아빠는 다른 데 있네.
아빠 어떻게 뺐어?
아, 저기 온다. 오고 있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창밖의 소녀. <laughs>
오, 좋은데요?
왜 그래?
좋나.
아니, 가려놓자.
제목.
이쪽 부분이 약간 이제 사람 약간 나 있거든.
축구를 다 몰라서 되겠냐? 저거 축구를 많이 못하지만 5학년이 되면 꼭 축구를 많이.
그 대면 약간 그렇지.
야, 니 띄어쓰기 좀 해라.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나와 있다고 보니까 약간 이렇게 지금 빼세우는데 이 부분은 되게 약간 이제 알레르기 사람들은 안 이렇지.
나는 야 띄우고 3학년 띄우고 이진홍 띄우고 점 찍고 띄우고 하지만 띄우고 나이가 띄우고 저거 띄우고 축구. 어떻게 3학년이 한글을 몰라가지고 되겠지?
됐다. 나이스 타지.
연서도 하나 샀나?
아니요.
자꾸 받아 끊어줄게.
예, 여러 쪽에 운치가 있다.
끝.
끝.
그래, 터져. 부서진 거네.
오케이, 원샷.
원샷 길.
어머, 깜짝아.
먹어서 술 먹어요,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진짜 낫겠다.
그럼 100% 누가 훔쳐갈 것 같은데.
응?
100% 누가 훔쳐갈 것 같다고.
지용이 거는 어디서 줄 사놨는데?
얘도 이 정도.
몰라.
한 건물 한 개가 막 이만 한 개 이만해. 몰라.
어.
근데 평일날 가니까 조용하더라고. 내가 저 왼가 하면서.
승우 있네, 승우. 승우 보자.
우리 며칠 지나. 며칠째.